나 예쁜인데요 해라. 나 예쁜이에요 해라. 나 못난이 아니에요.
예쁜이.
얼마나 예쁜인데요.
둥둥한데 얘.
아, 이거 품종이라서 그렇지 뚱뚱한 거 아니에요.
뚱뚱한 거 아닙니까?
예, 날씬한 거예요. 아, 품종이 그래. 품종이.
우리 고양이도 날씬한 편인데 뚱뚱하다.
달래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우리 고양이.
<laughs> 오만 거 다 구경합니다. 해라. 오만의 꽃도 있다요.
예쁜이 해라. 이 남자입니까?
자, 여자입니다. 꽃도 구경해요.
우리 딸내미도 강아지.
오만 거 다 구경해요. 해라. 여기는 옷도 있어요. 모자도 있어요. 신발도 있어요. 다 있어요. 달래는 궁금해요. 해라. 길가에 여기는 김해시장이에요. 어떤 사람은 달래보고 어머야, 여기는 씨앗 종류 파는 농약사고요. 어? 달래야. 어떤 사람은 와 잘생겼다 그놈, 와 멋있다 이라고. 어떤 사람은 아 뚱돼지다, 살 빼야 되겠다 하고. 그죠? 에이 참네. 그치? 모르면 말을 마시오 해라. 나가 얼마나 날씬한데 모르면 말을 마시오 해라. 어? 나가 날씬한데. 아, 저쪽에 큰 시장 있네. 여기는 과일 가게입니다. 수박도 팔아요. 메론도 팔아요. 옛날 과자도 팔아요. 달래야, 저쪽에 큰 시장 있는데 못 들어갈 거야. 고추도 팔아요. 옷도 팔아요. 양말도 팔아요. 팔아요, 팔아. 모자도 팔아요. 달래, 달래. 모자도 팔아요. 옷도 팔아요. 엄마칸 구경해요. 여기도 옷 팔아요. 아따, 옛날에 밍크 이불도 팔아요. 밍크 담요도 팔아요. 갈치도 팔아요. 갈치도 팔아요. 갈치. 그치 달래야. 아, 도로가 시장이 깨끗. 어머야, 옛날 풀빵. 옛날 풀빵도 판다. 그치? 가자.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시장에 오세요. 해라. 시장에 가시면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여기도 옷 팔아요. 달래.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시장 끝났네. 10,000원인데요.
1kg.
나 처음 봤는데요. 외상도 준대요. <laughs> 이 배추는 얼만데요?
배추도 10,000원.
뭐 10,000원이면 담을 10,000원 싸 하네.
그래.
가만있어 봐.
요게 1kg입니까, 사장님?
이거는 2kg. 더 많아. 요건 1kg 만.
5만원짜리 한
요건 1kg 만.
배추 사고.
내 생각은 어떻게 해요?
이 배추는 얼마입니까? 10,000원, 생강 10,000원.
많았냐?
네.
생강 한 쪼가리만 서비스 주시면 안 될까? 예. 한 쪼가리만 서비스 주시면 안 될까? 김치 담는데 늦게. 아이고, 그렇게 큰 거 주십니까?
그거만 하면 돼.
네. 그것, 아니요, 그것만 해도 돼요.
더 줄까?
뭐 한다고.
아니, 이거 맛있어.
10,000원 주고 무서 샀습니다. 달래야. 일로 구경 안 가보자. 이거 들고 댕겨야 되는데 큰일 났다. 달래 딱 붙어 있어. 엄마한테 딱 붙어 있어. 거기도 일로 와. 거기는 시장 무수김치 담으려고 10,000원 주고 사십니다. 마늘 정자도 팔고요. 마늘 정자는 있잖아요. 이거 잘못 사면 안 올라오거든요. 왜냐하면 방부제 치거든요. 그래서 정자 마늘은 방부제 안 친 거 잘 사야 돼요. 방부제 되면은 한 개도 안 올라오고요. 이듬해까지 곤장 그대로 있답니다. 자, 생선도 팔아요. 팔아, 달래 이리 와. 아이고, 우리 달래 바쁘다. 달래 바쁘다, 바쁘다.
뭐 드릴까요?
왔다, 쪽파.
예, 예. 자, 맞아요.
쪽파 이거 하나만 주세요. 3,000원.
이거 3,000원, 5,000원.
어느 건 5,000원.
이거 5,000원, 이거 3,000원.
와, 너무했다. 안 깐 거는?
안 간 거 3,000원, 예.
안 깐 거 주이소, 그러면. 아, 잠깐만 이리 와봐.
알았다, 알았다. 뭐 안 가갔다요.
알았어요.
알고 있단다.
<laughs>
3,000원. 뭐 안 가져갔다요.
아, 생강 한 조각 넣어준 거를 몰랐어. 비닐 속에 넣어놨는 줄 알았더니 안 가져갔다고 또 부른다. 서비스 준 건데. 아이고, 참말로 못 살겠다. 달래야, 그 아줌에 생선, 저 생강 안 가져갔다. 그치? 서비스 준 건데 이자비도 그만인데 안 가져간다고 난리가 났다. 그게 시장 인심이지, 그치?
야, 서비스 좀 안 가져갔다 하게 난리가
<laughs> 서비스 준 건데 이자부 갔다고 불러 제끼네. <laughs>
서비스고 말 주는데 집에 가 찾았는데 없다 이가.
맞지? 그거는 맞지. 여기 들어갔는 줄 알았어요.
돈을 받고 팔았던 거는 안 그래.
아, 감사합니다.
나올라 미세.
달래야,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이리로 가보자.
달래요.
예, 달래. 예, 프렌치 불독. 살쪘다는데 얘 살 안 찐 거예요. 얘 품종이 이래요. 달래야, 절로 가보자. 생선도 팔고, 달래 일로 와봐. 생선도 팔고, 오만 거 다 판다. 와, 저쪽에 시장 크네.
예.
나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아.
여기서 하나.
병원에 왔다가, 아, 이게 12시 반까지 해요?
12시 반까지 합니다. 새벽 4시부터.
새벽 4시부터? 와, 되게 빨리 는다.
예?
그걸 깜짝 시장하고 깜짝 끝나네요.
새벽이면 하는 장이라.
아, 그렇구나.
더 일찍 온 사람도 있고, 새벽 4시부터 옵니다.
어허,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이 주면 주세요.
잠깐만, 콩나물 조금 사자. 달래, 잠깐만. 그거는 얼마나치예요?
5,000원이요.
2,000원어치만 주세요. 그러면요.
네. 아니, 뭘 드릴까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 이건 아예 놀라고. 응.
많이 안 주셔도 돼요. 주시면 그만 주셔도 돼요.
내일 토요일 아이가 아니야. 토요일 또 많이 따라할까봐 겁이 나가지고.
<laughs> 많이 안 달라해요.
고맙습니다.
먹을 만치만 있으면 돼.
아니, 아니. <laughs> 저 머리 딴 거 저거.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새우젓갈은 얼마예요?
국산인데 10,000원, 20,000원 그러시고, 저 10,000원.
요거 10,000원이야. 요 10,000원짜리 한 개, 요도 있어. 알을 데리고 다닐게, 당최.
새우젓 작은 거?
응.
어.
여기 있어요.
큰 게 싸게 치는데 와.
아니요, 많이 필요가 없어요.
요거 먹고 또 다음에 와요.
예.
나, 뭐고노?
여기서 여기 어디.
예.
야.
시장 보려고 나온 게 아닌데, <laughs> 싸길래 싸가가는 거야.
<laughs> 맞다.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달래 가자. 고등어 팔고, 갈치도 팔고, 오만 거 다 판다, 여기는. 여기는 밀감도 팔다. 엄마야, 쫓겨나 귀엽다. 아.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엄마 무거워서 못 들고 가. 달래야, 가자, 이제 가자. 여기 고구마도 판다. 달래. 달래. <laughs> 가자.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고구마도 팔고. 이제 할변 가자. 이제 할변 가자. 엄마 무거워.